난 용감하게 2위를 해야겠다.
네, 안녕하세요. 옥수수입니다. 오늘은 도망가 친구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와함께.
나 곧 갈 거야.
한 판만. 한 판만. 한 판만.
얼른 들어와.
아, 들어왔어.
옥시시.
<laughs> 혹시. 아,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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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수수야, 조용히 하거라.
옥수수가 말을 하더니.
아니, 씨발.
수고. 아, 맞다. 우리 팀전으로 하기로 했는데.
짜증나.
아, 진짜. 너 왜 팀전으로 안 바꿨냐? 오!
미안! 아, 미안해.
아, 서바이벌로 하자.
야, 야!
우리끼리도 싸우는 걸로.
야, 진짜, 야.
아, 우리끼리도 싸우기로 하자.
야, 제발, 야, 하지마.
아, 그럼 팀전으로 해야 됐었는데.
팀전 어떻게 하는데?
에, 너무 싱거워.
팀전도 어떻게 해? 헐.
내가 닐 죽이러 가겠다.
쟤는 누구야? 저 못생긴 형이.
야, 내가 좀비되면 내가 널 죽일 수 있고 네가 날 죽일 수 있어. 서바이벌. 우리 둘 팀 아니야. 루루랄라.
야, 씨. 짜증나.
죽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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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안 가?
아이씨.
야, 임마! 아이, 칵, 그냥.
일로와.
아.
수수야, 안 돼.
이거 널 배신하겠다.
야, 수수야, 하지 마.
이 둥글게 둥글게 푸는 법은 이렇게 찌점으로, 아이씨. 너 어차피 너 못 잡아. 내가 알려준 둥글게 둥글게 덕분에 내가 널 못 잡아.
근데 반전 때문에 잡기 힘들 수도.
몰라.
됐다, 반전 풀렸다.
지금 풀렸냐? 왜 이렇게 늦게 풀려? 왜 이렇게? 에이. 안녕. 아, 나 어디 가는 거야? 분장술! 아! 나!
야, 나 하지 마봐.
와, 극혐이다. 와, 야, 저주 상자를 안 풀었어.
헐, 바보.
도라인가 봐.
안 풀고 그냥 갔어.
야, 나 죽을 것 같다. 12, 10이다. 아, 닐 버리겠어.
아이씨, 안 돼.
쓰고.
거시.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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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쉬.
병신.
욕하지 마라.
개새끼.
두 명을 감지하겠다.
나니?
망나니?
나니, 나니, 방나니.
야, 옆에 나 있었는데 못, 안 죽였어.
헐, 바보. 바보, 멍청, 멍청, 멍청이!
나한테 방패막 있나봐.
멍청, 멍청! 멍청, 멍청이.
아, 스피드.
멍청, 멍청.
아, 예. 야, 왜 넌 날 안 죽여?
스피드.
에, 도리도 다닌다.
Loser. 아이씨. 죽어라.
엄청난 분장술.
뭐였냐, 방금?
분신술 했어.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씨! 짜증나, 씨!
너한테 오지 마!
야, 잡았다.
야, 네가 나 잡을 수 있다니까?
근데 우리 팀전하면은
이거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도망가 친구들 하면서 힘내로 들어오시면 어쩔 때만 저가 있을 거예요. 근데 방송은 찍죠.
1등 설마?
아, 나 죽었어. 안녕, 네 앞에 내가 있단다.
어, 이겼다! 이겼다!
올.
체력 2 남기고 이겼어, 나. <laughs> 체력 2 남기고 이겼어. 해가스라서. 잠깐만, 우리 팀전 어떻게 먹냐 그러는데 팀 어떻게?
야, 내가 방을 만들게. 너 나가봐.
알았어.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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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
알았어, 들어와.
둘이 저거 팀이야, 이제?
응, 너랑 나랑 팀이야. 너가 괴물 되면 나 못 잡아.
삥. 그래?
응. 아, 옆에 파란 색깔 있지?
응, 아, 가야 되나 보다. 응, 엄마. 태훈의 집. 엄마, 조금만 더 놀면 안 돼? 엄마, 저거 엄마가 버스 타면은 그때 얘기해줘. 응, 그때 이제 내가 할게. 응, 알았어. 끊어.
아까 내가 괴물 돼서 니 한번 잡아봐. 야, 니 괴물 됐다.
내가?
어. 그래가지고 내가,
야, 나 연결 끊겼어. 이런.
아, 괴물이 내 앞에서 얼쩡거린다.
야, 너 그냥 죽고 같이 하자.
자살.
어?
나 근데 피가 너무 많아. <laughs> 나 피가 너무 많아. <laughs>
그냥 얼른 그냥 죽어. 그냥 계속 그러고만 있어. 한 곳에 그냥 틀어박혀 있어.
난 삐꾸다, 난 삐꾸다.
삐꾸삐꾸.
한 삐꾸.
죽고 싶어서 난리가 났어요.
아, 배고파. 아, 비켜봐. 아, 자자. 아, 자자. 아, 죽여, 임마. 삐꾸, 삐꾸, 한 삐꾸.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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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
이응, 언얼.
이응 오늘은 거기에서 있다.
나 HP 회복됐어.
헐. 야, 뭐하냐?
<laughs>
저기 한 명이 숨어 있었어.
어? <laughs> 야, 여기 있었어.
아! 또 죽었어.
뭐냐, 뭔 개박장이란다. 야, 죽고 싶은데 못 죽겠어. <laughs> 죽지 말라는 건가 봐. 야, 니한테 HP 회복. SP가 갔다. 아!
얼른 힘내로 들어와.
응. 아, 봐봐. 바로 시작하지 마. 내가 팀을 바꿀게. 빨강 팀이 좋을걸.
빨강팀. 짠. 주안. 3초 안에.
아, 한 번에 두룽?
두루둥. 9.
우와, 야, 젤리 괴물? 야, 니한테 SP 회복할 거야. 같이 달릴 수 있지? 내가 보냈어. 이게 팀전으로 하면 팀한테 뭐 HP나 SP를 나눠줄 수 있단 말이야.
그래? 아씨야, 얘 뭐냐, 씨. 젤리견 뭐야.
야, 나 한번 때려봐. 너 나 못 잡아. 야!
일단 다른 얘부터 없애고.
너 나 못 잡아, 어차피.
됐다.
잡고 싶어도 못 잡아. <laughs>
안 돼.
슉슉슉. 무빙.
야, 잠깐만. 나야, 나. 못 잡죠, 어차피.
왜? 안 잡혀. 일로 와봐. 안 잡혀. 안 잡힌다니까?
야, 장난치지 마. 나도 체력 때문에 안 될 수도 있어.
괜찮냐, 괜찮냐. 그리고 저주도 상대편만 걸려.
아, 맞아. 야, 얘 뭐냐, 씨발. 아! 아!
사이코.
수수야, 어떡해.
왜?
네가 걸렸어, 저주에.
나 안 걸렸는데.
수수야. 야, 옥수수.
고마워.
옥수수.
응.
있잖아, 너 저거 저주 없어지면은 이쪽으로 와. 어? 내가 있는 쪽. 나 저거 쥐덫 있어, 나.
나도 있어. <laughs> 나도 있어. 야, 쌍으로 걸려놓자.
야, 어서, 야, 어서, 어서, 어서. 아니, 그게 아니라 저거 얼른 잡아, 일단.
응, 야, 니가 지금 저줄로 돼 있어.
진짜? 무슨 소리야?
어. 어, 나야?
어.
나 피 안 달고 있는데? 진짠가? 야, 니가 한번 잡아봐.
야, 니 죽었어!
어? 왜 이럼? 뭐야, 잘 되는데, 난? 뭐지?
야, 니 죽은 애가 돌아다니고 있어!
야, 니가 죽었는데? <laughs> 어, 개막장. 어?
아이씨, 뭐야.
어, 나 지금 술래됐는데?
아, 아, 씨발.
어, 나 술래인데? 왜 니가, 아, 야, 죽은 애가 돌아다니고 있어! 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안 돼. 아니, 아니.
아, 진짜 개막장이야, 이거.
아, 완전 웃겨. 야, 이거 왜 이러냐, 갑자기?
야, 야, 왜 니가 술래냐? 야, 내가 술래인데? 어, 야, 뭐냐?
야, 몰라. 내가 술래야.
야, 내가 술래야, 뭔 소리야? 야, 나 지금.
뭔 소리야, 아니, 죽어있어, 지금. 야, 나 술래 됐다.
야, 니 죽어있어, 지금. 아니야, 얘 젤리가 술래자, 지금.
내가 술래야, 지금.
아, 진짜. <laughs> 아, 나 잡혔어. 어, 얘 니가 잡혔냐?
됐다. 됐다.
어딨어? 어딨어? 야, 왜 다른 방에 있냐? 야, 지금 얘가 술래인데?
야, 여기 봐봐. 빨간, 저거 체력 있는 거 보면 되잖아. 아이씨, 저 나무가.
야, 야, 너 체력 없어. 너 관종 상태야, 광종.
아이, 씨발. 관전이겠지, 광전이 아니라.
관종. 관종. 아! 야, 너 왜 죽어있냐고. <laughs> 나 혼자잖아.
어, 어떻게 된 거야?
아! 나 잡혔어.
아이씨, 아, 나 잡혔어, 씨.
어, 뭐야. 내가 잡혔어.
뭔 소리야. 이상한 말 하지 마, 제발 좀. 아, 젤리 괴물이다. 젤리 괴물이다.
미라다, 미라. 어, 미라! 아, 미라가 나 따라오고 있어. 나 잡혔어. 야, 젤리 죽여야 되겠다. 아, 나 죽었어.
나 술래. 아! 짜증나, 씨. 야, 블루가 훨씬 좋아. 야, 블루가 세. 아, 몰라, 씨. 나 죽을래, 씨발.
<laughs> 아이씨. 친구가 간다네요. 빠이!
근데.
가져가. 여기까지 옥수수였습니다.